내가 올려줄게! 들어와! 내가 버스 태워줄게. 아, 나 이번 판 오늘 쌀똥 이번 판 다 몰아 쌌어. 나 이제 더 이상 똥 안 싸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비션이 형 요즘 해외 전주로 스트리머들 한국 와서 방송 많이 하는데 너는 추천전 같은 거 해줄 수 있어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싸! 보물사냥꾼.
퍼스트 블러드.
1렙 날먹 너무 좋고요. 이미 알아, 이미 알아. 이게 2레벨이 안 맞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너무 우리 팀을 너무 꼬이게 만드는 거 아니야?
이거 분위기가 강등 한 번 더 당하고 이번 주말엔 강도 전과 이범 강자석이 방송하겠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여버릴 거야. 아니 아까 싸움에서 3이라가 힐 썼으면 카이사 우리가 먼저 잡지 않았을까?
정글의 왕 앰비션 많이
그러면 승전보 터지면서 지나간 건 잊으라고요? 아니 지나간 걸 잊을 수 있냐고! 롤드컵 우승한 걸 잊을 수 있냐고! 어? 뭐야? 뭔가 너 좀 이상했는데?
학살 중
<laughs> 아, 왜 이렇게 쫄아? 고수달, 너 원딜 아니야. 쫄지마. 쫄지마! 아이씨. 이걸 봤다고? 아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우씨, 뭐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노플이야, 노플. 잘했다, 고수달.
학살 중입니다.
개꿀? 아! <laughs> 이런 미친 예측을 하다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이 말파 이 새끼야. 아, 말파 겁나 물고 늘어지네.
제압되었습니다.
망했다. 괜히 들어갔나? 아, 크라켄이랑 혼자 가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너 체력이 너무 불안한 거 아니니? 그렇지, 그렇지. 불안하지, 불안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쁘지 않네요. 이번에도 돈 많이 벌어갑니다.
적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엘 같은 거 괜히 내가 죽었네, 씨. 야! 재밌냐? 나만 재미 못 봤네. 아웃소리 없어, 아웃소리 없어. 아웃소리 와야 돼. 걸어, 타이밍 맞춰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, 됐어. 아, 이기기 힘드네. <laughs> 아, 나 씨. 아니, 이게 우리가 이거 아무 유리해도 진짜 언제 어디서 던질지 모르니까 이게 진짜 스릴 넘친다. 아, 나 오늘 마스터 가야 되는데. 승급전까지 빨리 받아야 되는데. 18점? 있거든, 킨드고.
함께가 아니면
이 전판에 뭐 했었어? 고구마 씨. <laughs> 넘어간다. 아, 맛있어.
465판을 했다.
아, 괜찮아, 괜찮아. 전령 가나 혹시? 이거 전령은 체크해줘야 되는데.
아니 장난하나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니 이거 bottom 우리가 그래도 밀어준 건데. 아니 엄마 너무 고열캐야. 아 진짜 엄마 저거 진짜 엄마 싫어. 나 저 캐리 하는 게 없어. 힐만 줘 힐만. 소라카 힐. 힐량 봐라 존나 나네. 아씨 존나 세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근데 저걸 점멸을 쓰기에는 너무 아깝지 않았나? 엄마 잠깐 여기 도와주면 안 돼?
학생 중
엄마 풀 오케이 잘했어. 들어갈게.
생명을 내리소서.
가위 빠졌어 가위. 아 근데 유채화.
적을 처치.
이거야. 이게 그앤 상대법.
모두가 결국 우리와 만나게 되어.
도저히
이게 나야?
전장의 지배자.
고수달 어때? 나 멋있지? 어? 나 이렇게 많이 성장했어. 당신이 멘탈 깨져있는 동안에 난 성장했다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 이 사람아.
별들이여,
아군이 당했습니다.
궁 써줄 걸 그랬나?
아, 노틸 풀 어디로 탄 거야? 존나 잘하네. <laughs> 안 되긴 한.
시니어님 취직하신다고 들었는데 방송하시네요.
뭐야?
제발 롤 따라하시네요.
싸울 생각인가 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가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트록스는 딱 붙으면 또 별거 못해요. <laughs> 들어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들어가. <laughs> 아이, 별거 아니야. 이 정도 캐리를 해야지.
자랑하는 아들 뒤에서
에이, 됐어요. 아이, 뭐 이런 거 가지고 그래. 아, 엄마 좋았다. 엄마 중에 최고. 다 딱딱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이, 정말 이 허접들 좋아.
형 엠비션 쌀 쫄면 그리고 뜨신밥에 미친 하드캐리 캬 달달.
<laughs>